언제나 외로웠던 김영수 새엄마가 들어오면서 자신의 외로움이 승화되어 아름다움으로 색채를 덧칠하였다. 둘만의 바캉스 이야기 전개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나은 내용으로 시리즈로 나갈까 합니다. 둘만의 바캉스. 영수의 아버지는 같은 회사의 부하 직원이었던 주현과의 결혼식 후에 곧 단신으로 해외에 전근을 갔다. 영수는 아버지가 재혼하는 것에 특별히 반대는 하지 않았다. 올해는 공직 시험이 있는 미묘한 시기이기도 하고 아버지가 그의 일을 염려하고 있다는 것이 눈에 보이고 있었다. 게다가 그 자신이 어릴 적에 엄마가 죽고 나서 엄마의 애정과 보살핌에 목말라 있었기 때문이다. 새로운 엄마와 누나를 실제로 만나본 영수는 아버지에게 감사했다. 새엄마는 배우나 모델 같은 미모와 스타일의 소유자였고 누나도 엄마를 닮은 미소녀였기 때문이다. 생활을 함께 해보며 그 생각은 더욱 깊어졌다. 두 사람 다 영수를 극진하게 대해주었다. 영수는 엄마와 누나와의 새로운 생활에 깊이 빠져갔다. 아버지가 결혼식 후에 일본을 떠나버리자 새엄마는 무척 쓸쓸한 듯한 표정을 지었다. 새엄마의 아름다운 얼굴에 쓸쓸한 표정이 떠오를 때마다 영수가 그에게 우리는 애정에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그 감정이 진짜 가족으로서 엄마를 바라는 것인지 남자가 여자를 바라는 본능인지 영수에게는 아직 판단할 수 없었다. 영수로서 보면 잘 따르고 있기는 하지만 아직 엄마라고 불린 적은 없었다. 영수가 엄마라고 부르도록 하고 싶었다. 둘이 즐거움을 서로 나누어 가지면 마음을 터놓아 줄지도 몰랐다. 그런 기대를 걸고 계획을 털어놓자 영수는 별다른 이의 없이 찬성해 주었다. 딸인 유미가 사회활동에 합숙을 가는 짧은 2, 3일 동안 주연은 영수를 위해 둘만의 여름휴가를 계획했다. 그리고 그날 영수와 주연 새엄마는 아버지 회사의 별장으로 갔다. 해변의 해안선에 있는 별장은 작은 바위산의 뒤편에 숨은 듯한 형상의 조그만 반도에 세워져 있었다. 바로 옆에는 그곳에 사는 사람들에게도 별로 알려지지 않은 바위산의 동굴이 있었다. 그 후미에는 모래사장이 있어 꽤 괜찮은 개인 해수욕장이 되었다. 커다란 웅덩이 같은 바위산을 가로지른 그것은 밖으로부터 격리된 낙원 같았다. 별장에 도착해서 새엄마를 도와 짐을 날라오자 재빨리 옷을 갈아입고 샌들을 꺼냈다.
운전대를 잡은 새엄마를 생각하면 민감하게 그곳이 불룩해져 오는 것을 느꼈다. 브라를 하지 않았는지 걸을 때마다 흔들리는 풍만한 두 유방을 감싼 검은 브라는 흰 셔츠의 실루엣처럼 보였다. 허리에 둘러져 있을 뿐인 극히 짧은 미니 스커트를 한 주연의 옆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장시간 앉아있을 동안 때때로 침이 고여서 꿀꺽하고 목젖을 울렸지만 그저 창밖을 내다보며 흘깃흘깃 쳐다보는 것이 전부였다. 실제로 현주는 나이에 비해 너무 예쁘고 피부가 광채가 나고 있었다. 그리고 몸 어디나 무르익은 여체의 부드러운 곡선으로 넘치고 있었다. 조수석에 앉으니 무슨 향수인지 달콤한 향기가 영수의 콧구멍을 간지럽혔다. 바로 옆에는 몸매를 드러낸 새엄마가 자애로운 미소를 지으면서 앉아 있었다. 영수가 두근거리면서 새엄마를 바라보자 그녀는 무척이나 즐거운 듯이 웃음을 흘렸다. 웃으니 풍만한 가슴도 따라서 흔들렸다. 뭐요? 호호호. 아무것도 아냐. 그렇게 말하며 영수를 향해 미소 짓는 새엄마는 정말로 즐거워 보였다. 아까부터 침을 삼키며 새엄마의 젖가슴과 탱탱한 허벅지와 각선미에 시선을 빼앗겨버렸다. 자신도 모르게 말을 더듬었다. 그래도 새엄마는 영수의 시선을 가리려고도 하지 않고 전혀 변함없이 상냥하게 미소 지을 뿐이었다. 운전대 위에서 크게 몸을 숙이고 무릎을 세우자 두 가슴이 깊은 계곡을 만들었고 미니스커트가 조금씩 밀려 올라가 꼭 오므린 다리 사이로 은밀한 부분이 얼굴을 내밀었다. 그것들을 영수는 숨을 멈추고 바라보고 있었다. 새엄마를 별장에 남겨두고 혼자서 영수는 모래사장으로 향하는 길로 들어섰다. 메모를 남겼으니까 아마 괜찮을 거였다. 어쨌든 하의는 수영 팬티를 입고 있었기에 모래사장에서 요령 있게 상의를 벗어던지고는 파도치는 물가로 걸어갔다. 물에 들어가 잠시 파도에 휩쓸리며 여름의 따가운 햇살과 바닷물의 차가움의 상쾌감에 몸을 맡기고 있는데 모래를 밟는 발소리가 들려왔다. 발자국 소리가 나는 곳을 돌아보자 주연은 멋진 몸매를 아슬아슬하게 수영 복으로 감싸고 영수의 옆으로 다가와 있었다. 새하얀 살결이 눈이 부셨다. 터질 듯한 가슴의 융기는 검은 비키니의 가슴을 밀어올려 걸을 때마다 출렁출렁 무거운 듯 흔들리고 있었다. 길고 검은 머리카락이 바람에 흔들려 요염한 여인의 풍만함을 더하고 있었다. 길고 쭉 뻗은 다리는 이상적인 라인이었다. 정말 무르익은 유부녀의 그 자체였다.
허리에는 파레오를 두르고 있었지만 그 옷자락 사이로 포동포동하고 잘 발달한 널쩍다리에 꽉 조여든 검은 하이레그의 수영복이 새엄마의 몸 전체를 나타내고 있었다. 꿀꺽하고 침을 삼키며 새엄마의 몸매를 바라보았다. 영수, 지루한 거 아냐? 아니, 전혀 그렇지 않아요. 물도 기분 좋고 또 게다가 이런 미인과 같이 있는데 그럴 리가 없죠. 호호. 고마워 영수야. 영수의 거칠의 말에도 그다지 나쁘지 않다는 듯이 즐거운 듯 웃음을 띄우고 있었다. 다른 귀찮은 사람들이 없다는 상황이 그렇게 만들었는지 개방적인 분위기에 주연이 자신이 들떠있는 듯이 보였다. 여기 좋지? 파도가 부서지는 물가에서 비스듬히 뒤로 누운 무방비인 주연의 옆에 무릎을 꿇고 미녀의 몸매를 핥듯이 감상했다. 옛날엔 엄마와 자주 왔었지요. 엄마와. 문득 무언가 깨닫고 영수의 얼굴을 응시하는 시선엔 당황함과 우울함이 담겨 있었다. 영수도 새로 엄마가 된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 했다는 것을 알았다. 미안해요. 이런 거 말해선 안 되는데. 주연은 내 소중한 엄마예요. 그리움이 가득한 옛 추억의 마음들이 새엄마를 보니 그리웠어요. 영수 고마워. 하며 새엄마 주연은 영수를 꼭 끌어안아 주었다. 주연이 숨을 쉴 때마다 가슴팍을 밀어올리는 유방의 탄력에 참을 수가 없었다. 부드러운 탄력을 느끼게 하는 무르익은 미녀의 살결에 영수는 어지러울 지경이었다. 자, 우리 수영해요. 그래. 억지로 웃음을 지으며 손을 뻗자 주연도 그것에 부응하듯이 고개를 끄덕이며 영수의 손을 마주잡고 함께 물에 들어갔다. 맑은 물에서 장난치며 즐거워했다. 물에 뛰어든 영수를 쫓아서 주현도 동심으로 돌아간 것처럼 행동했다. 이제 엄마? 한숨 돌리는 것을 틈타 영수가 물을 뒤집어 씌웠다. 주현도 물을 퍼서 반격하려고 했지만 영수는 곧 물속으로 숨어버렸다. 주연의 육감적인 배꼽 이 눈앞에 있었다. 영수는 새엄마의 허리를 끌어안고는 그대로 밀어쓸어 뜨렸다. 미녀의 풍만한 지체가 붕 뜨더니 물속으로 처박혔다.
야, 영수야. 조금만. 건장한 남자의 팔에 안기자 주연의 등줄기에 전류가 흘렀다. 거의 본능적으로 끌어안은 영수의 팔에서 벗어나려고 몸부림쳤다. 물속에서 뒤엉키는 사이에 우연히 영수의 손이 주연의 가슴을 가린 천을 움켜잡았고 주연과 떨어지면서 찢어져 버리고 말았다. 아, 안 돼. 물론 고의는 아니었다. 그러나 새엄마의 수밀도 같은 흔들리는 두 유방은 수영복의 구속에서 벗어나 영수의 눈앞에서 크게 출렁였다. 두 사람은 뒤엉킨 채 파도치는 물가에 겹쳐 쓰러졌다. 영수는 위에 올라타는 자세로 살과 살을 맞대고 있었다. 약간 어색하기도 했지만 주연의 몸 위에서 미끄러지려고 하자 미녀의 양옆에 손을 붙이고 바로 위에서 새엄마의 아름다운 얼굴을 훔쳐보았다. 주연은 탄력 있는 가슴을 가리려고도 하지 않고 영수의 몸 아래에서 벗어나려고도 하지 않고 부끄러움에 뺨을 물들이며 얼굴을 돌렸다. 저 영수. 나. 영수는 당황해 하면서도 새엄마의 호흡에 맞추어 파르르 떨며 조금씩 흔들리는 두 그곳에서 눈을 돌릴 수가 없었다. 심장이 무서운 속도로 고동쳤으며 자기도 모르게 오른손을 그곳으로 가져가 버렸다. 아, 흑. 무심코 주연의 입술에서 괴로운 듯한 신음이 새어나왔다. 움직임을 멈추었지만 새엄마가 저항도 하지 않고 받아들이고 있는 것을 보고는 안심을 했는지 그저 미안한 눈으로 애처롭게 바라보았다. 엄마이기 전에 한 사람의 여자인 자신을 의식하는 순간 저항할 기력을 잃어버리고 말았다. 영수는 두 팔에 닿은 주연의 가슴에서 떨림이 전해져 오는 것을 알았다. 미안해요. 영수가 그렇게 중얼거리는 것이 들렸다. 목덜미에 닿는 영수의 뜨거운 숨결에 주연은 잠시 이성이 마비되었다. 아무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 새엄마의 상냥한 음성에 얼굴을 든 영수는 부드럽게 뜨거워진 영수의 뺨을 가늘 고 긴 손가락으로 만져주며 미소 짓는 주연을 보며 교차되는 미묘한 감정을 느꼈다. 엄마의 그리움과 여자로서의 향취를 동시에 맞아들인 것이다. 영수는 주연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서면 안 되냐고 물었다. 안 돼. 그럴 수 없어. 영수는 왠지 어찌할 바를 몰라서 수줍은 소녀 마냥 슬픈 얼굴을 하였다. 왜 그렇게 슬픈 얼굴을 하고 있어? 영수의 얼굴을 올려다본 주연은 영수를 용서하고 있었다. 영수를 야단칠 마음은 없었다.
결과적으로 말하면 상황이 이렇다 하더라도 새엄마로서 지내지 않으면 안 된다. 지금 유미를 합쳐도 겨우 3명만의 가족인 것이다. 그리고 주연의 고독한 밤을 위로해줄 남편도 없었다. 더구나 한때의 충동적인 행동이었다라는 것은 지금 올려다보고 있는 영수의 표정에서도 읽어낼 수 있었다. 주연은 가만히 영수의 머리를 끌어안았다. 새엄마와의 행위를 확인하려는 듯이 부드러운 살결을 어루만졌다. 눈길을 느끼고 옆을 돌아보자 영수가 주연의 눈을 주시하고 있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뭐든지 말해. 영수는 아무 말 없이 듣고 있었다. 그리고 고개를 끄덕이는 대신 주연과의 거리를 좁히려고 육감적인 잘록한 허리에 팔을 감고서 새엄마의 몸을 끌어당겨 품속에 가두려는 듯 끌어안았다. 주연은 저항하지 않고 하는 대로 안겨들어 뜨거운 숨결을 토해내며 눈을 감았다. 사랑해요. 주현. 엄마. 나도 너를 사랑해. 주연은 영수의 몸에서 떨어져 벗겨진 수영복을 주워들었다. 영수의 시선이 드러난 몸의 곳곳에 쏟아지는 것을 의식하면서도 브라를 입었다. 수영복을 입었어도 새엄마의 매력은 조금도 사라지는 않는 것이었다. 영수야, 언제든 엄마 품이 그리우면 내가 진정한 엄마로서 안아줄게. 그럼 괜찮은 거예요? 주연을 안아도. 어? 비밀이야. 누구에게도 말하지 마. 그럼 요, 너무 고마워요, 엄마. 자연스럽게 영수는 주연에게 엄마라는 소리가 나왔다. 돌아갈까? 배 안 고파? 별장으로 발길을 돌렸다. 남편과는 오랫동안 만날 수 없다. 숙소로 돌아와 각자의 방으로 가서 휴식을 취했는데 아직 그 여운이 주연의 가슴에 남아서 잠시 여자로서의 느낌을 느끼고 싶었다. 허벅지를 약간 벌리고 가만히 화상의 상처를 만지는 듯한 섬세함으로 스스로 꽃잎의 입구에 손가락을 대었다. 젊은 혈기의 여운으로 불에 댄 듯한 열기를 감추고 있었다. 떨리는 손끝으로 신중하게 주변의 살집을 누르자 꽃잎의 속살이 봉긋 솟아오르며 그 여운을 즐겨보았다. 영수가 샤워를 하고 나오자 주연은 물기를 닦아주며 정을 주었다. 그러자 영수가 허리를 지나 엉덩이까지 그리고 영수의 손끝이 그녀의 어깨 선을 따라 내려왔다. 대답 대신 주연은 눈을 감았다. 나무가 바람의 속도를 믿듯 그녀는 그의 손에 마음의 속도를 맞췄다. 심장은 오래된 시계처럼 일정하게 뛰다가 어느 순간 박자를 살짝 놓쳤다. 영수는 그 박자의 틈을 알아채는 사람처럼 더 느리게 숨을 고르며 거리를 줄였다.
그들의 이마가 가볍게 닿았다 떨어졌다. 입술은 그 다음이었다. 단정한 인사처럼 시작해 오래 기다린 고백처럼 깊어졌다. 주연의 손이 그의 손을 찾아 가만히 겹쳤다. 겹쳐진 손등 위로 빗소리가 작은 점들을 찍었다. 그 밤의 모든 장면은 노골적이지 않았다. 대신 온도의 변화와 호흡의 길이, 눈빛의 머무름이 두 사람의 의도를 또렷하게 말했다. 영수는 물었다. 괜찮아요? 응. 한 번 더. 정말? 응, 내가 원해. 서로는 단어 대신 속도와 방향으로 합의했다. 멈출 수 있을 때 멈추고 계속해도 괜찮을 때만 계속하는 약속. 그 규칙이 그 밤의 가장 큰 에로스였다. 늦은 오후 3시쯤 소나기가 내리더니 빗소리가 그쳤다. 커튼 틈 사이로 희고 얇은 빛이 흘렀다. 주연은 천천히 몸을 일으켜 물을 따랐다. 영수는 소파에 기대 그녀를 보았다. 지금 어떤 가사가 떠올라요? 주연은 잔을 흔들며 중얼거렸다. 남지 않으려 했던 마음들이 서로의 놀란 숨을 닮아간다. 예쁘네요. 예쁘긴 엄마한테 좀 쑥스럽네. 그럼 오늘의 마지막 한 줄은 제가 줄게요. 영수의 목소리는 맑았지만 단단했다. 사라지는 것들이 아름답다면 머무는 용기는 더 아름답다. 주연은 웃었다. 고마워. 엄마라는 나이 차이 신경 쓰여요? 조금. 난 덜 살았지만 덜 사랑한 건 아니에요. 그 말 앞에서 주연의 오래된 방어가 낮게 내려앉았다. 앞으로 더 나은 이야기 이어집니다. 소위 시리즈로 갈까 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많은 힘이 되어 더 나은 내용으로 가까이 올게요.